세계 일주를 계획할 때 먼저 방문하고 싶은 대륙과 나라들을 list up하세요. 주요 도시와 관광지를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동 경로는 동서 방향, 예, 아시아에서 유럽, 아메리카 또는 서동 방향, 예, 아메리카에서 유럽, 아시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행 기간은 몇 달에서 일 년 이상까지 다양합니다. 자신의 일정과 예산에 맞게 설정하세요. 각 지역의 계절과 날씨를 고려하여 여행 일정을 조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남방우는 북방우와 계절이 반대입니다. 예산을 설정할 때 항공권, 숙박, 식사, 교통, 관광, 비상금 등을 포함해야 합니다. 비용을 절감하려면 저가 항공, 호스텔, 에어비앤비, 대중교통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예산 내에서 더 많은 곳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세계 일주 항공권은 주요 항공사에서 판매합니다. 스타얼라이언스, 원월드, 스카이팀 등에서 제공하는 항공권을 고려해 보세요. 개별 항공권을 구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가 항공사를 이용하면 일정과 목적지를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권의 유효 기간을 확인하고 여행 중 만료되지 않도록 합니다. 방문할 나라들의 비자 요구사항을 확인하고 미리 신청하세요. 일부 국가는 도착 비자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를 미리 준비하면 여행 중 불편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방문할 국가에서 요구하는 예방접종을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미리 접종하세요. 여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의료비, 사고, 도난 등을 대비하여 여행자 보험에 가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 도착지와 주요 도시의 숙박을 미리 예약하세요. 여행 중에는 상황에 따라 숙박지를 변경할 수 있도록 유연하게 예약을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편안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권, 여권 사본, 비자, 항공권, 보험 증서, 현금, 신용카드, 의약품 등 필수품을 챙기세요. 최소한의 짐을 꾸려 이동의 편리함을 더하세요. 계절과 기후에 따라 필요한 옷을 준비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방문할 국가의 문화와 예절을 미리 조사하여 현지인과의 원활한 소통을 도모하세요. 여행 경로의 안전 정보를 확인하고 위험 지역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국제 로밍, 현지 심카드, 휴대용 와이파이 등을 이용하여 통신수단을 확보하세요. 기본적인 현지 언어를 익히거나 번역 앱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블로그, 에스엔에스, 사진 등을 통해 여행 기록을 남기면 나중에 추억을 되새길 수 있습니다. 세계 일주는 많은 준비와 계획이 필요하지만 이를 통해 다양한 문화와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값진 여행이 될 것입니다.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